예, <clears throat> 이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강연에 들어갈 텐데요. 강연 들어가기 전에 안내 말씀을 또 하나 드리겠습니다. 우리 박정희 대통령 기념재단에서는 최근에 우리 재단과 후원회를 이제 종합적으로 설명하는 어플리케이션 앱을 하나 출시를 했습니다. 리멤버 박정희라고 되어 있는데요. 플레이 스토어에 들어가셔가지고 그 리멤버 박정희를 치면 나오거든요. 그래서 오늘 우리 이제 특별 이벤트 행사로 그 오늘 행사장에서 그걸 이제 설치를 하면은 뒤쪽에서 우리 직원들이 선물로, 기념 선물로 볼펜을 나눠준다고 하니까 뭐 비싸진 않지만은 그래도 오신 김에 리멤버 박정희 어플리케이션 하나 설치하고 가시면 재단으로서 무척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강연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기조 강연으로서 최지영 동북아 외교안보 포럼 이사장님의 강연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동북아 외교안보 포럼 이사장 최지영입니다. 그래서 목사님들 가시기 직전에 제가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는 이 박정희 기념관에 오면 뭔가 이렇게 집처럼 되게 편안한 그런 마음이 듭니다. 아마 박정희 대통령의 그 정신이 이렇게 강건하게 저를 이렇게 지켜주시는 것 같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사실 지난주에 교회에 갔었습니다. 사랑의 교회에 갔었었는데요. 그날 이제 특별히 초청돼서 말씀을 설교를 해주신 목사님께서 부흥이란 주제로 설교를 하셨습니다. 저는 이 대한민국이 지금 총체적인 위기는 우리 국민들 가슴속에서 어떤 안보의식이 좀 무너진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 무너진 안보의식을 세우려면은 우리 전 국민적으로 부흥에 대한 그런 뜨거운 열정이 생겨야 될 것 같고, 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아까 한상배 총장님께서 안에서 말씀하셨는데 순교가 필요하다. 누군가의 희생과 헌신이 필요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동북아 외교안보 포럼을 대선 끝나고 나서 제가 사실 만들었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이렇게 달려온 것도 험난한 길이었지만 정말 그런 나라를 위해서 순교하고 헌신한다는 마음으로 달려왔고 그동안 크고 작은 많은 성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2024년 첫 강연회인데요. 그것을 특별히 이렇게 또 목사님들과 여기 계신 모든 분들과 박정희 대통령 기념관에서 이렇게 개최하게 된 것을 정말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한국자유총연맹과 양지회와 공동 주최하게 된 것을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축사를 해주신 강석호 총재님, 그리고 장종환 회장님, 한상대 총장님, 그리고 또 우리 강연을 해주시는 자유총연맹의 남주홍 고문님, 그리고 또 정창렬 회장님, 그리고 유용원 기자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오늘 걸음해주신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정말 고개 숙여서 인사드립니다.
네, 여러분 모두 잘 아시겠지만 북한은 대한민국 총선과 미국 대선에 개입을 해서 어떤 수단과 전략을 다 동원해서라도 이 총선에 영향력 공작을 펼쳐서 개입을 하려고 할 것입니다. 이미 2024년 정초부터, 목사님도 바쁘신데 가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이미 정초부터 북한이 이렇게 도발을 계속하고 있는데, 이에 화답이라도 하듯이 대한민국 일각에서는 이 윤석열 정부의 이 대북 강대강 기조에 대해서 평화의 안전핀을 뽑는 아주 위험한 행위라고 지적하면서 국민들의 그 전쟁 위기의식을 고조시키고 또 전쟁 위기론을 그 불을 지피고 있습니다. 북한이 대한민국과 전면전을 할 의지와 능력이 있는지에 대한 객관적인 진단이나 증거도 없이 대한민국 국민의 불안을 고조시켜서 국정기조에 대한 불신과 불안을 조성하는 저는 이러한 정치적인 언사는 북한의 영향력 전술에 사실 놀아나는 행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북한은 자신들이 그동안 비축해온 포탄들을 러시아를 원조하는 데 소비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내부 상황은 공개적으로 드러나는 각 무기의 위용과는 정반대로 매우 피폐한 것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한미동맹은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확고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전면전은 개전이나 확전 등의 그 레드라인을 넘지 않는 선에서 온전히 대남 심리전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지, 전면전은 사실 북한 체제의 멸망을 가져오기 때문에 저는 현실성이 없는 그런 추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북한은 현재 국제적으로 조성된 냉전 분위기, 그 신냉전 구도를 활용해서 러시아와 전략적으로 밀착하면서 대미 압박 전술의 일환으로 대남 도발을 하는 것이고, 이러한 행위의 궁극적인 목표는 미국 대선에 영향력을 끼쳐서 트럼프 당선에 결정적으로 일조하려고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해서 북한의 연초 도발은 김정은이 2023년 12월 새로운 남북관계에 대해 적대적인 두 교전국 관계라고 한 발언을 가시적으로 구현해서 가상의 공포를 실질적인 공포로 대한민국 국민의 뇌리에 각인시키고 전쟁 위기감을 확산함으로써 선거 국면에 있는 대한민국과 미국의 여론 조성에 개입하려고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해 6월 동북아 외교안보 포럼은 새로운 위협과 민주주의, 보이지 않는 전쟁 강연회를 통해 사이버 공격의 스펙트럼과 그 위험성에 대해서 지적한 바 있습니다. 북한이 현재 의도적으로 우리의 시선을 북한의 미사일 발사 등 가시적인 위협에 고정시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즉, 정작 우리가 경각심을 가져야 하는 것은 가시적 물리적 공격이 아니라 비가시적 수단의 은밀한 도발, 바로 사이버 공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에서도 알 수 있듯이 정보는 전쟁의 대비는 물론 전쟁 초반 판도에 막중한 영향을 미치는 매우 중요한 전략자산입니다. 21세기 전쟁의 특징을 단계적으로 살펴보면 전쟁 초기 단계에서는 비군사적 수단을 은밀히 수행하다가 점차 군사적 수단으로 방식을 변환시키면서 전면전으로 돌입하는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경우 김대중 정부 때 대북 휴민트가 대대적으로 몰살됐고 문재인 정부 때는 국정원의 대공수사권을 역량이나 경험이 없는 경찰로 이관해 중요한 정보를 다루는 대공수사 역량이 초토화됐습니다. 전쟁의 위협이 도사리고 있는 분단 국가에서 참으로 경악할 수가 없는 일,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저는 북한의 도발 시나리오를 4단계로 나누어서 보고 있습니다. 첫째는 해킹을 통한 통신망 마비나 정보 갈취 등과 같은 일반적인 사이버 공격입니다. 둘째는 물리적 수단을 활용해 국소적 피해를 유발하는 국지 도발입니다. 이 두 단계의 도발은 이미 매우 상투적이고 정형화된 형태의 도발로 인식되어 우리의 만성화를 가져왔습니다. 제가 가장 큰 위협이라고 보는 것은 바로 세 번째 단계인 인명피해를 유발하는 사이버 공격입니다. 고강도 사이버 공격은 군사도발 못지않은 파괴력을 수반하지만 물리적 도발과 달리 공격 주체를 특정하기 어렵고 물리적 도발이 아니기 때문에 군사적 보복이나 미국의 개입을 차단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2014년 한수원 해킹 사건만 떠올려 보더라도 대규모의 참사로 이어지지는 않았지만 사이버 공격의 파괴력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편 2010년 발생한 천안함 폭침 사건의 경우 북한의 기습적인 어뢰 공격으로 인한 군사적 피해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결론이 공표된 이후에도 북한은 대한민국의 특대형 모략극이라고 끝까지 반발했고 국내에서는 암초설, 유실기뢰설, 자침설 등 각종 음모론이 제기되어 남남 갈등으로 이어졌습니다. 만약 추적이 어려운 사이버 공격으로 대규모의 비극적 참사가 발생한다면 이로 인한 정치적 파장은 엄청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단계는 미국 대선 직전에 이뤄질 가능성이 높은데 한국보다는 미국을 타깃으로 하는 벼랑 끝 전술을 전개하는 것입니다.
김정은이 대한민국을 미국의 식민지라고 표현한 것에서 알 수 있듯이 북한은 한미관계의 주도권은 절대적으로 미국이 쥐고 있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종국적으로는 미국을 협상 테이블에 앉히기 위한 수단으로 대한민국을 핵인질로 삼아 극단적 시험을 감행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11월 미국의 대선을 앞두고 미국의 한반도 전쟁 개입 여부에 대한 딜레마를 제공함으로써 한미동맹을 이간질하는 쐐기 전략을 사용할 가능성입니다. 한편 북한 평양에서 쏜 극초음속 미사일이 서울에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불과 1, 2분임을 고려할 때 한미일 간 실시간 정보 공유 체계는 사실상 의미가 없어집니다. 문제는 누가 어떻게 대응하느냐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만약에 한반도 유사시에 미국의 확장 억제가 적시에 가동하지 않는다면 어떤 대책을 강구하더라도 대한민국은 이미 초토화된 후일 것입니다. 북한의 무력 도발에서 오는 공포의 근본적인 원인은 핵전력의 불균형에서 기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해법은 결과적으로 우리도 최소한의 핵 잠재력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는 중장기적으로 우리가 풀어야 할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편 무력 도발과 사이버 공격을 포함한 모든 전쟁의 핵심은 정보력에 있습니다. 따라서 여야 재논의를 통해 속히 대공수사권을 국정원으로 반환하고 미국의 국가정보국과 같은 모든 정보기관을 통솔할 수 있는 사령탑을 구축해야 하는데, 마침 며칠 전에 국가안보실 산하에 국가사이버안보위원회를 설치한다고 하니 이 위원회가 앞으로 중추적 역할을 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와 함께 북한의 노골적인 영향력 공작을 억제할 수 있도록 유명무실해진 국가보안법을 개정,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국민 스스로 북한의 대남 도발의 불순한 의도와 목적에 대해 명확하게 이해하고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운명 공동체로서 확고한 안보의식과 대비태세를 갖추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오늘 발표한 이 내용에 대해서 영상으로 좀 자료를 준비해봤습니다. 이미 2007년에 미국에서 만들어진 영화인데요. 다이하드 4라는 영화입니다. 제가 이런 단계적 시나리오를 이렇게 쓰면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세 번째 인명피해를 유발하는 사이버 공격이 가장 위협적일 것 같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것을 아마 영상으로 보시면 더 와닿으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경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Transportation breakdown and anthrax scares weren't enough for one day. The stock market found itself in a selling frenzy this afternoon. The Federal Trade Commission believes this panic might have been triggered by a computer malfunction at the stock exchange.
My fellow Americans,
It is time to strike fear into citizenry.
Ask not what your country can do
Unauthorized broadcast. to avert this crisis. The answer is nothing whatsoever. Our military strength is, in this case,
useless. Read my lips.
The great confident roar of the American progress and growth has come to an end. All the vital technology that this nation holds dear, all communications, transportation, the internet, connectivity, electrical power, critical utilities, their fate now rests in our hands. We will not tire. We will not falter. And we will not fail. I don't know how they're getting in. Thank you. And a happy Independence Day to everyone.
예, 의미로운 강의를 해주신 최지영 이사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